안녕하십니까? 전남경찰 월간뉴스 김지연입니다. 남부지방의 폭염과 가뭄이 50일간 지속되는 무더운 날씨도 이제는 한풀 꺾이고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해져서 어느덧 가을이 성큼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폭염에 지친 주민들에게 생수병을 나눠주는 등 눈높이 치안을 펼치는 현장 경찰관들의 따뜻한 소식들을 임동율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8월 9일 고흥경찰서 풍양파출소 양병진 경위와 손병한 경사는 폐교된 고옥 분교 옆 도로상에 일사병으로 쓰러져 신음하고 있는 정일용 할아버지를 발견하고 그늘로 옮겨 생수를 머리와 가슴에 부어 체온을 식힌 후 112 순찰차에 태워 병원으로 후송하여 귀중한 생명을 구했습니다. 정일용 씨는 74세로 언어장애를 가지고 있어 발견 당시 고통을 표현하지 못해 애를 먹었고 더군다나 이 도로는 한적한 시골 도로로 지나가는 차량도 없어 하마터면 큰 사고로 이어질 뻔한 아찔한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전남경찰은 폭염 속에 고생하시는 농어촌 어르신들에게 얼음 생수병을 나눠주고 순찰차 태워주기로 노인들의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가슴 따뜻한 사연이었습니다. 여러분, 고속도로 나갈 때 뒷좌석까지 안전띠 매는 차량이 얼마나 될까요? 구례에서는 피서 차량이 큰 사고를 당했는데 일가족이 무사히 살아난 일이 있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보시겠습니다.
휴가를 다녀오던 4인 가족을 태운 차가 추격하다시피 돌진해온 트럭에 들이받쳐 날아갑니다. 뒤집힌 차는 처참할 정도로 구겨졌고 절반은 형체조차 남지 않았습니다. 대형 인명피해가 우려되는 상황. 하지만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막상 병원에 도착했을 때는 그 운전자를 비롯한 가족들이 많이 안 다쳤더라고요.
다행이었죠. 안전벨트 때문에 사는 것 같아요, 진짜. 하늘에도 감사하고 새로운 삶을 주셨다고 생각하고 정말 눈물 날 뿐이죠.
네, 안전벨트 정말 생명벨트라고 할 만합니다. 안전띠가 내 가족의 소중한 생명을 지켜주는 생명띠로서 안전운전의 출발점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사례였습니다.
6.25 한국전쟁 당시 화엄사와 지리산 인근의 많은 사찰들을 전화해서 구한 고 차일혁 경무관을 기리는 공덕비가 세워졌습니다. 화엄사는 8월 21일 전석종 전남청장, 주지 영간스님과 차일혁 경무관의 후손 차길진 법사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공덕비 제막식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전 청장은 이 공덕비를 통해 훌륭하신 선배님의 뜻을 가슴에 새기고 오로지 국민을 위한 경찰이 되도록 하겠습니다라고 밝혔습니다.
고 차일혁 경무관은 6.25 전쟁 때 화엄사를 불태우라는 명령을 받고 전각의 나무 문짝만 뜯어내 불에 태우는 지혜를 발휘하면서 절을 태우는 데는 한나절이면 족하지만 절을 세우는 데는 1000년 이상의 세월로도 부족하다라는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네, 정말 문화경찰다운 말이 아닐 수 없네요. 전쟁의 포화 속에 국가 문화유산을 지켜낸 차일혁 경무관의 지혜와 용기에 뜨거운 박수를 보냅니다. 다음은 적외선 경보기에 대한 소식입니다.
8월 7일 전남지방경찰청과 농협전남지역본부는 전석종 전남청장과 박종수 본부장이 참석한 가운데 농협전남지역본부에서 전남도민의 농산물 절도 피해와 각종 범죄를 사전에 예방하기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방범시설이 미흡한 비닐하우스 등에 적외선 경보기를 설치하여 범죄 예방 치안 인프라 구축에 적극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적외선 경보기를 농산물 보관창고 출입문에 부착하면 적외선 센서가 침입을 감지해 강력한 경보음을 발생시켜 침입자를 조기에 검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시스템입니다.
네, 농민들이 피땀 흘려 기른 자식 같은 소중한 농산물이 범죄 피해를 입지 않도록 전남경찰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은 홍보단 소식입니다.
불볕더위가 기승을 부리던 7월 29일 전남경찰 홍보단 젊은 그들이 해남 등대원 보육원생들을 찾아 학교폭력 상황극과 비보잉, 마술 등 멋진 공연을 펼쳤습니다. 박우현 홍보 담당관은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매일 잠자기 전 30분 동안 그 꿈에 대해 생각하면 꿈을 반드시 이룰 수 있다고 말해 보육원생들의 기운을 북돋았습니다. 8월 16일에는 목포 공생원 보육원을, 24일에는 순천 성신원 보육원을 방문하여 찾아가는 눈높이 치안활동을 펼쳐 보육원생들로부터 큰 호응을 받았습니다.
연일 폭염으로 인해 더운 여름, 에너지 절약 때문에 에어컨도 켜지 못한 채 국민의 눈높이 치안 활동을 펼치느라고 전남경찰 모든 분들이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이제 곧 가을의 문턱에 바짝 다가선 것 같습니다. 가을은 수확의 계절이죠. 농민이 대다수인 도농 전남. 수확철에 농산물 절도가 발생하지 않도록 더욱 힘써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